저희 제주도 나물들을 가지고 딱 한 끼에 드실 수 있도록 십오 그램씩 이제 포장을 한 제품이에요. 팔십 그램, 뭐 백 그램 이렇게 멀티 포장이어서 이런 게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갖고 있었어요.
네.
물 좋고 산 좋고 공기 좋고, 특히 물이 너무 좋기 때문에 그 물을 이제 양분으로 수분으로 섭취를 해가지고 자라기 때문에 얼마나 깨끗하겠어요. 일 차 세척, 이 차 세척, 삼 차 세척까지 이제 세척을 하고 삶아서 건조하고, 예, 이렇게 소포장을 하게 되죠.
음. 네. 음. 이게 지금 취나물 장아찌.
네. 네, 취나물 장아찌.
이거 가지고 담그신 거예요?
네네네. 이거 한 봉지. 따뜻한 물이나 이제 끓는 물에 담가둬서 그냥 하시면은 약간 이제 물론 부드럽긴 한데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식감이 더 쫄깃거리기 때문에 강하다고 느낄 수 있어요.
네. 음.
그러면 이렇게 살짝 삶아주시면 <clears throat> 예, 굉장히 부드러워지고 맛있는 이제 나물 요리가 되죠.
음. 아. 음. 예, 깨끗하게 맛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어, 네.
<laughs>